이쪽이야, 이쪽. 이리. 사람이 어떻게 그러냐? 신의 눈이 없다고 공경에 빠진 사람을 나 몰라라 하면 안...
귀여워.
왜? 뭐야?
너도 가지고 있잖아.
너도 가지고 있잖아! 쉿, 목소리 낮춰. 이러다가 나도 걸리겠어.
귀여워.
알겠습니다.
헉, 목소리 봐.
알겠어.
귀여워.
드릴게요.
연기력이 대단하시던거려.
써?
아, 가짜였구나. <laughs> 드디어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을 가게에 숨겨주는 거 말고도 할 일이 생겼네. 아, 맞다. 마사카츠 사부는 텐료 봉행소에 갇혀있어. 내가 주위를 조사해봤는데 잠입하기 딱 좋은 곳이 있더라고.
목소리 뭐야?
이쪽으로 들어가자. 여기 갇히면 엄청 무섭겠지. 아이, 놈들이 온다. 빨리 숨어.
어디로?
아, 미안, 미안. 나 때문에.
이러다 발각되겠어.
다행히 실수를 만회할 방...
좋은 물건을 써보자. 폭죽?
우와, 폭죽이야. 마사카츠 사부님, 오래 기다리셨죠?
얘한테도 은인이니까.
많이 다쳤으니 데려가서 치료해주도록.
어? 뭐야?
다 나으면 내가 다시 잡아올 거야.
이 사람 그래도 융통성 있는 사람이네. 나루카미섬 바닷가.
나, 우린 너구리 요괴를 찾고 있어.
너구리 요괴.
너구리 요괴, 너구리 요괴. 응? 응. 너구리 요괴는 실존하지 않는 단순한 상상 속 요괴 얘들아, 너구리 요괴 안 찾아도 돼.
나도 그렇게 생각.
우리 요이미야 누나한테 가자. 왜? 형아가 농담한 거야. 너구리 요괴가 없을 리 없잖아.
아이고, 동심파괴.
언니도. <laughs> 알았어. 조심해서 가.
아, 요이미야는 진짜 근데 얘는 와.
이따 보자. 처음 들었을 때부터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아이들을 겁주기 위해 아이들이 물어봤을 때 난 사실을 말해주는 대신 그들이 믿고 있는 너구리 요괴의 형상은 다 내가 지어낸 거야. 저 왔어요. 아버지, 잠깐만요.
어?
전에 주문했던 폭죽 재료.
어제 제작한 포도.
아니, 아버지, 재료 말이에요.
전에 주문한 재료.
오늘 것도 얼추.
아니, 재료요.
뭐?
광석 재료요.
방석 재료?
아, 그래, 맞아. 광석 재... 아, 미안해. 이 선 넘네. 나중에야 아버지가 싱글벙글 웃기만 하시는 게 귀가 잘 안 들리셔서라는 걸 알게 됐지만 그래도 매일 아버지께 조잘거렸어.
아이고. 아, 근데 이것도 사연이 딱한데?
그냥 아버지가 웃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더라.
더라.
그래야 아버지도 외롭지 않을 거고.
그래야 아버지도 외롭지 않을 거고.
지금 아무도 안 보고 있으니까 이 옆쪽으로 안 들켜서 다행이지.
이 옆쪽으로 나와요. 텐료봉행 사람을 도망다니는 거 보면은 얘도 뭐 그거죠?
아니면 우리 모두 위험했을 거예요.
신의 눈?
수배!
아.
쉿, 조용해. 잡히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될지 몰라.
결국
그게 꼭 해야 할 일이.
자, 밖에 너무 오래 있지 말고 얼른 들어가세요. 사쿠주루 씨를 도와줄 방법을 찾아야 돼. 배부터 준비하자.
했는데
코이치 씨, 저 왔어요. 배는 준비됐나요?
이거 보고 힐링하시.
배는 준비됐지만 대놓고 근처까지 몰고 올 순 없어.
배는 준비됐으니까 대놓고 근처까지 몰고 올 순 없어.
에?
쇄국령 때문이지 뭐. 죄송하긴 나한테 도움을 청해줘서 얼마나 기쁜데.
네, 고맙습니다.
아, 예.
배를 준비하러 간 사이에 폭죽 재료를 찾아보자.
어허.
안녕하세요, 모리히코 씨.
<laughs> 요이미야, 역시 올 줄 알았어.
역시 올 줄 알았어.
인사치레는 됐고 폭죽 재료 찾으러 온 거지?
뭐야?
진짜요? <laughs> 죄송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장사를 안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정도야?
네 부탁은 들어줘야지.
네, 아저씨도 건강 조심하세요. 상처가 재발할 수도 있으니까 무리하... <laughs> 요이미야 완전 광석 재료를 얻었으니 이제 이걸 가공하러 가자.
인기쟁이네. 광석재를 얻었으니. 아니, 왜
하지메 씨, 아메노마 씨, 저 왔어요.
오, 요이미야구나.
내 예상이 맞다면 폭죽 재료 때문에 온 거지.
아직 못 만든 폭죽이 잔뜩이라.
여전히 소란스럽구나, 꼬마야.
광석 가공은 내게 맡기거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메노마 씨.
괜찮다. 나가노하라
그만큼 사랑받는다는 거죠?
앞으로는 돌발 상황에도 끄떡없게 재료를 더 많이 준비해둘게요. 자, 우린 가자.
<laughs>
배는 이미 구했고 위치는 지도에 표시해드릴게요. 텐료 봉행에 쫓겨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오면
최후의 수단으로는 배 쪽으로 도망가라고.
이렇게까지 해서 이나즈마에 돌아온 이유가
예전엔 이나즈마가 너무 싫어서 여길 벗어났지.
안에 다시 숨어 계세요.
어이가 없네.
근데?
어머, 요이미야 아니니?
네. 참, 전에 주문하셨던 폭죽을 갖고 왔어요.
아, 여기도 폭죽을 해마다 신세를 지는구나.
오, 고맙다.
괜찮아요.
전에도 집안일 도와드리러 자주 왔잖아요. 와,
요즘은 불꽃 축제 때문에 바쁘지만 끝나면 자주 올게요.
와, 진짜 대박이야. 너무 빛난다 그냥.
아유, 기특하기도 하지. 무절임을 좀 해놨는데.
좋아요. 두 분은 다리가 불편하시니까 우리가 도와드리자.
잡초부터 뽑고 무절임 갖다 드리고.
잡초부터 뽑고 무절임을 갖다 드리자고.
아니, 우리야? 아, 너 혼자 하는 거 아니었어? 오케이. 다들 사연이 있었던 NPC니까.
사토루 아저씨 안녕하세요.
나야 그대로지 뭐.
여러분들 덕분에.
그럼 더 힘들어지겠네. 힘들면 도와줄 테니 언제든.
NPC와 둘이서 괜찮겠어?
괜찮아요. 참, 카오리
카오리 할머니가 무절임.
고맙다. 카오리 아주머니 솜씨를 한번 맛본 후론 잊을 수가 없더군.
가족 모두 습관이 돼버렸지.
잘 지내. 그 두 분도 사이가 좋긴 해도
아들이 잘 안 돌아오니 많이 적적하실 거야. 이거 복선인가봐. 노부부의 아들이 안 돌아오는 거.
아저씨 말도 맞아요. 앞으로 제가 더 자주 가봐야겠네요.
이야기 상대가 있으면 심심하지 않을 텐데. 또 자주 가봐야 된다고?
이야기 상대가 있으면 심심하진 않을 테니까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그래. 콘다 마을 사람 모두 네가 오길 바라고 있을걸?
이나즈마 사정이 빠삭해. 이야.
부탁받은 일을 끝냈으니
사쿠지로가 돌아왔구나.
사쿠지로가 돌아왔구나.
누군지 아세요?
우리 애랑 어릴 적 제일 친한 친구였단다.
아,
애들은 늘 옳고 그름의 문제 때문에 심하게 다투잖니.
결국엔 사쿠지로도 홧김에 떠나버렸단다.
결국엔
그랬군요.
그 뒤로 케이스케는 별 얘기 없었지만 오기가 생긴 건지 텐유 봉행에 들어가더니 집에 좀처럼 돌아오지 않게 됐다네.
사쿠지로 씨한테 돌아온 이유를 물었을 때 과거의 잘못 때문이라고만 하고 대답을 피했거든요. 왜 결정을 못 내리는 건지 드디어 알겠네요. 돌아가서 사쿠지로 씨한테 이 일을 알리자.
아들이 이제 친구였고 어릴 적 추억이.
요이미야, 큰일 났다.
골치 아프게 됐네요. 분명 텐료 봉행 사람들이 쫓아갈 거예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체포라니 케이스케 씨일 가능성이 높아.
이름이라면 내가 들었어.
모리히코?
아까 친구한테서 광석을 얻어오던 길에 마침 마주쳤지.
이 친구 그렇게 요이미야 이뻐하더니.
제일 앞에 있던 사람이.
역시 그랬군요. 사쿠지로 씨가 아직 결정을 못 내린 상황에서 둘이 만나면 돌이킬 수 없을 거야. 어? 꼬마들이네.
저기 있다.
얼른 물어보자.
아, 요렇게?
요이미야 누나, 너구리 요괴를 상대할 무기는?
너구리 요괴를 상대할 무기.
넌 류노스케 아저씨한테 부탁했으니까 나중에 찾으러 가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약간
우리랑 미안. 지금 중요한 일이 다음에 사탕 가져다 줄게. 물어볼 게 있는데. 응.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아이들한테도 아주 신뢰가 좋아.
계속 쫓아가 보자. 봐, 텐료 봉행 사람들이야.
공무집행 중이니 여기서부턴 지나갈 수 없.
사쿠지로 씨랑 케이스케 씨 안에 있죠.
말귀를 못 알아먹나? 지나갈 수 없다고.
진짜 귀찮게.
감히 공무집행을 방해하다니 간덩이가 부었구나.
많이 센데?
두 사람은 분명 안에 있을 거야.
저기 있다.
범술 실력이 그대로군, 사쿠지로. 이 배를 만든 사람도 처벌을 면치 못할 거다.
헐.
잠깐! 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내는 거예요? 아직 못한 말들이 많잖아요.
네가 오지랖이 넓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범죄자와 텐료 봉행의 집행자가
여전히 변명 채택해.
왜 그런 말을 해요? 부하들은 다 저쪽에서 길 막으라고 해놓고 혼자 여기 있다는 건 아직 대화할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 거 같아.
둘 다 할 말이 잔뜩 있어 보이는데.
아, <laughs> 지금.
네가 뭘 안다고?
됐어, 요이미야.
그럼 케이스케 씨, 결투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익숙하다면 저랑 싸워요.
오. 와, 근데 요이미야가 얘도 이겨버리면 좀 그런 거 아니야?
좋다.
결투라며! 그럼 우리도 도와주자. 요이미야 혼자 싸우게 둘 순 없지.
뭐야, 지원군이야? 아니, 지원군을 왜 불렀어? 요이미야?
이 녀석들 실력이 만만치
물러가라.
네?
들어오지 말라고 하지 않았나? 다들 물러나!
네?
왜 우리 사이에 할 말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지?
제게 폭죽을 주문했거든요.
제게 폭죽을 주문했거든요. 사쿠지로 씨와 당신의 과거를 듣게 됐어요. 외로움을 느끼기 위해서 폭죽을 터뜨리진 않으니까요.
폭죽을 터뜨리진 않으니까요.
사실 뭔가 막막해서 돌아왔어. 몬드의 자유, 리월의 계약, 수메르의 지혜와 폰타인의 정의를 보았고 깊은 감명을 받았어.
리월의 계약. 우와. 세계 일주를 했구나. 나도 아직 못 가봤는데.
내가 이나즈마를 떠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난 도망자야. 그리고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해.
아직도 여길 바꾸고 싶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건가?
수메르 빨리.
아니, 더 이상 그런 거창한 생각은 안 해. 난 그저 도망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어.
너조차 도망치지 않았는데 말이야. 난 그다지 잘 못 지냈어.
누군 뭐 잘 지냈나? 난 라이덴 쇼군을 무척 존경해서 그분의 모든 생각을 신조로 여기고 따랐어.
아, 내가 볼 때 라이덴 쇼군은 그렇게 어진 왕은 아닌 것 같은데, 어진 신은.
하지만 내가 지금 하는 일은 쇄국에 반하는 자를 벌하고 신의 눈을 몰수하는 거지.
그래.
텐료 봉행이 되면 이런 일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
그래요. 성군은 아닌 것 같아.
내가 하고 있는 게 진정 옳은 일인가?
봐봐. 따르면서도 얘네들도 다 의구심을 갖고 있잖아. 아야카 그쪽은 아예 반기를 들고 있고.
배는 남겨두지.
뭐?
널 이나즈마에 남게 할 순 없어. 도와줄 테니 그 전까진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 대화로?
도중에 죽지나 말고.
걱정 마, 케이스케. 너랑 같이 불꽃놀이도 봐야 하니까.
그래, 나중에. 줄이 사쿠지로가 떠날 때 타려고 했던 배다.
부하들에게 여기까지 옮겨오라고 했어.
부하들에게 여기까지 옮겨오라고 했어. 사쿠지로를 이곳까지 몰아붙인 것도 내 계획이었고.
전 옳은 판단이었다고 생각해요.
나도 알겠어. 고맙군. 나가노하라 폭죽 가게라면 그때 그 폭죽을 똑같이 재현할 수 있겠지?
그 폭죽을 똑같이 재현할 수 있겠지? 하나 만들어줄 수 있나?
아니요, 그 쪽지가 없으면 불가능해요. 쪽지는 사쿠지로 씨가 가져갔고요.
아, 요망한?
그렇군.
요망해.
그럼 됐어.
<laughs> 실망할 거 없어요. 케이스케 씨의 폭죽은 못 만들어 드리지만 대신 사쿠지로 씨의 폭죽을 드릴게요. 그냥 두면
그냥 두면
그거 주면
아깝잖아요.
아깝잖아요.
되겠네.
<laughs> 어차피 줄 거였으면서 요망해.
정말 고맙다.
들었다 놨다 해.
네, 불꽃축제 열리는 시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난 말하는 걸 좋아하잖아. 말에는 큰 힘이 있다고 대화를 안 하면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아.
말에는 큰 힘이 있다고 생각해.
사쿠지로 씨와 케이스케 씨가 예전처럼 돌아갈 순 없겠지만, 자, 날 따라와.
후회는 남기지 말아야지.
불꽃축제를 구경하기 딱 좋은 장소라. 너희한테 선물하기로 한 폭죽은 아버지가 나 대신 쏘아 올려줄 거야.
아버지가 나 대신 쏘아 올려줄 거야. 와, 떠난다. 아, 어떡해. 이 북은 뭐야?
어, 어,
<gasps> 설마?
저건
와,
케이스케.
어떡해. 요이미야 뭐야?
참, 요이미야, 너한테 불꽃은 뭐야?
다 끝내고 이렇게 시원하게 앉아있는 거.
요이미야?
와, 미친. 여러분 미쳤어 이거는. <gasps> 아니, 아니 요이미야 이거 뭐야? 아, 일 다 끝내고 일 다 끝냈다고 후련하게 보는 거.
아, 대만족이야. 이번 불꽃 축제도 너무 예뻐서 울 뻔했잖아.
와, 저랑 비슷한 거 느끼신 듯? 퀘스트 제목이 심오함 뭐 어쩌고 했잖아요. 아, 요이미야가 되게 어른스러운 것 같아 방금. 자기가 하는 행동이나 역할이 어떤 건지를 확실히 알고 있고 거기에 충실하게 몰입하는 느낌이야. 자기 스스로가 객관화가 또 되고 자기가 어떤 사람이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그거의 일 하나의 일처리를 끝내고 시원스럽게 앉아있으면서 미소를 띠는 게 이게 미쳤는데? 방금 좀 갭 차이 난 거 느꼈나? 사람들이? 그냥 천진난만한 마냥 그 소녀 같은 요이미야가 아니었어 방금은. 그냥 마냥 신난 요이미야가 아니라 진짜 어른스러웠어 모습이. 와, 대박이다.
진짜 온 건 아니겠지? 눈가가 촉촉하긴 한데.
다시 돌아왔죠? 다시 천진난만한 그 모습으로 돌아왔죠? 와.
참, 맨 처음에 그 엄청 큰 금색 불꽃 봤어? <laughs> 그게 내가 아버지한테 부탁한 너희들의 선물이야. 우와, 진짜 대단하던걸. <laughs> 그럼 됐어. 그 불꽃이 너희 기억 속에 오래 남길 바랐거든.
와, 너는 진짜 무슨...
너희가 어딜 가든 무슨 일이 있든 동요되고 지칠 때 적어도 오늘 본 불꽃을 떠올려줬으면 해. 그 불꽃은 시간이 지날수록 너희 마음속에서 더 아름답게 피어날 거야.
아, 잘 만들었어 진짜로.
맞다! 그럼 이제 너희도 내 손님이네? <laughs> 자, 쪽지 받아. 금색 불꽃을 다시 보고 싶으면 언제든 찾아와. <laughs> 근데 요이미야, 불꽃 볼 땐 완전 다른 사람 같았어.
그래.
아무것도 안 들리는 것처럼 말도 안 하고. 들리긴 했어. 그냥 불꽃 볼 땐 말을 안 하는 게 내 습관이라.
불꽃 볼 땐 말을 안 하는 게 내 습관이라.
직접 만든 작품이 하늘로 쏘아 올려지는 걸 조용히 지켜보는 건 신성하고 의미 있는 일이거든.
아, 그렇구나.
나한테 있어선 <laughs> 솔직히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 에? 엄청 쇼킹한 대답을 예상했는데. 사실 물어본 사람이 없었거든. 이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고 그냥 우연히 나가노하라 가문에서 태어나 우연히 아버지한테 폭죽 만드는 걸 배운 거지. 우연히 많은 사람을 만나 수많은 이야기를 듣게 됐고 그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폭죽에 담아 쏘아 올린다는 걸 알게 됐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는 폭죽은 쇼군이 바라는 영원이랑 가장 먼 물건이지. 하지만 폭죽에 담긴 모두의 염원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
아, 어른스러웠어.
그게 폭죽이 존재하는 이유고 더 이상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으면 폭죽은 사라지겠지.
일종의 영원함 아닐까?
폭죽에 그리움을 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나가노하라는 반드시 존재해야 해. 안 그러면 모두의 마음을 저버리는 거잖아? <laughs> 그거 알아?
난 복잡한 일은 생각을 잘 안 하는 편이지만 나가노하라 가문에서 태어나 예쁜 폭죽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자랑스러워.
맞아, 기본적으로 근데 그 막 정치하고는 좀 거리가 먼 캐릭터야. 공식 유튜브에 남아있네요. 해등전 컷신. 아.